오늘은 현재는아름다워 주인공 중에 암에 걸리는 사람이 있다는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이번 현재는아름다워 44회에는 진수정의 잦은 방문에 부담 아닌 부담을 느끼며 뒤늦게 시집살이를 하는 기분을 느끼고 가족들에게 섭섭한 마음을 드러내는 한경애의 모습이 나왔습니다. 물론 진수정이 한경애를 괴롭히는 건 아니었지만 상황이 꼬이려고 하니까 맛있게 하려고 일부러 호두가루를 넣은 갈비찜에 진수정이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켰고 남편 또한 아무 의미 없이 왜 그랬냐고 말했던 것이 마치 한경애가 일부러 호두가루라도 넣었던 양 타박을 하는 소리처럼 들렸던 것인지 한경애는 상당히 기분이 안 좋아졌어요. 평소 같으면 미안하다고 말할 한경애였지만 요즘은 가뜩이나 요리라도 하려고 하면 어지럼증까지 생기고 힘도 들었기 때문에 시누이 온다고 상다리 휘어지게 차렸지만 싫은 소리만 듣게 되는 상황에 상당히 스트레스를 받았던 것 같습니다. 이게 시누이 스트레스인 걸까요? 한경애처럼 훌륭한 며느리도 없지만 진수정도 꽤 좋은 시누이로 보이는데 역시 시댁과의 관계는 아무리 좋아도 평타도 치기 힘든 것처럼 느껴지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우아하고 고상하게만 보이는 진수정이 어렸을 적부터 입양아로 크며 속이 깊은 데다가 시어머니까지 모시며 살기에 어른과 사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알고 있어서 한경애의 이러한 심경의 변화를 이해하고 딸 현미래에게 시어머니 신경을 더 쓰라며 당부를 하기도 했었습니다. 아마도 현재는아름다워 45회에는 현미래와 이윤재가 한경애에게 더욱 신경을 쓰고 한경애의 마음을 풀어주려고 노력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시누이 때문에 시아버지와 남편과 서먹서먹했던 관계는 곧 해결이 될 것 같은데요. 하지만 대부분의 갈등이 해결될 것으로 보이는 현재는아름다워 예고편에 뜬금없이 의사로 추정돼 보이는 한 남자가 암 진단을 내리는 나레이션이 나왔기 때문에 가족 중 한 명이 암에 걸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현재 가장 유력한 사람으로는 예고편에서 입덧을 하던 현미래와 변기에 토를 하던 이윤재, 그리고 혜준이에게 앞으로 좀 더 잘하라고 말한 심혜준의 친오빠와 거실에 망연자실 앉아있던 한경애, 나이가 연로한 이경철 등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한경애는 최근 주방에서 일을 하다가 유독 힘들어하는 모습을 많이 보였고 지난번에는 현기증도 일으켰잖아요. 게다가 이전에는 이해를 하고 넘어갔던 일들이 최근 유독 다 짜증이 나는 모습을 보자면 단순히 신경의 변화라기보다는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몸이 많이 안 좋아져서 더 화가 났던 것일 수도 있는데요. 만약 한경애가 암에 걸렸단 걸 가족들이 알게 되면 그동안 소홀하게 대했던 것을 미안해하며 뒤늦게 엄마의 소중함을 느끼고 상당히 효도를 할 것 같습니다. 시아버지 이경철 또한 그동안 자기를 위해 늘 삼시세끼 밥을 차려준 며느리에게 뒤늦게나마 고마운 마음을 표현할 듯한데요.
그런데 45회 예고편 내용 중에서 현미래가 이현재에게 그럼 우리 아이는 어떡하냐고 말하는 장면이 있었기 때문에 어쩌면 현미래가 임신 소식과 함께 암 진단을 동시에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결혼까지 갑자기 너무 술술 진행이 됐다고 불안해하던 진수정의 말이 예언이라도 된 것처럼 현미래가 암이라도 덜컥 걸리게 된다면 이 커플의 행복했던 순간이 너무 짧았던 것 같아 속상할 것 같은데요. 하지만 현미래가 예고편에서 내뱉었던 말이 아이를 걱정해서 하는 말이 아니라 단순히 아이에 관한 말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현미래가 아닌 다른 사람이 암에 걸렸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예고편에서 몸이 안 좋은 것처럼 보였던 사람은 변기를 붙잡고 토를 하던 이윤재가 있는데요. 물론 이윤재는 지금 아내의 임신에 기쁜 나머지 육아용품도 열심히 사들이고 태교 음악도 온 집안에 틀어놓는 만큼 임신을 하지 않았으면서도 아내를 너무 사랑하는 남편만 겪는다는 대신 입덧을 하는 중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하지만 입덧을 대신 하는 게 아니라 위가 안 좋아서 토를 하는 것일 수도 있기에 검사를 해보면 위암 진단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또 심혜준의 오빠가 이윤재를 찾아와서 임플란트 치료를 마친 후에 원장실에 앉아 혜준이에게 잘하라는 식으로 말을 했는데요. 어쩌면 심혜준의 오빠가 큰 병에 걸렸고 이윤재에게 세세한 사정까진 말하지 않았지만 동생을 잘 부탁한다는 의미로 의미심장한 말을 하고 간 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총 50부작의 대장정인 현재는 아름다워가 이제 거의 다 달려와서 6회만 남겨놓고 있는데요. 과연 남은 분량 동안 누군가 암에 걸리는 이야기로 전개가 될까요? 만약 예고편에 나온 것처럼 누군가 암에 걸려야만 한다면 최소한 최종회에는 완치되는 모습이 나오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